예로부터 신비로운 산으로 불린 설악산. 웅장한 자태와 험준한 지형은 수많은 전설을 잉태해왔습니다. 특히 깎아지른 듯한 암벽과 깊이를 알 수 없는 계곡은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예로부터 많은 이야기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흥미를 끄는 이야기는 바로 설악산 설인에 대한 전설입니다. 1970년대 설악산을 탐험하던 등산객들 사이에서 믿기 힘든 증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바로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발자국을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이 발자국은 일반적인 사람의 발자국보다 훨씬 컸으며 눈 덮인 능선과 인적이 드문 곳에서 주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목격담을 바탕으로 사람들은 설악산 깊은 곳의 전설 속 설인이 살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설악산 설인에 대한 이야기는 그저 흥미로운 괴담으로 치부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몇 탐험가와 학자들은 이 미스터리한 이야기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설악산의 험준한 지형과 예측 불허의 변덕스러운 기후, 그리고 등산객들의 생생한 목격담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고려했을 때 설인과 유사한 미지의 생명체가 실제로 존재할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설악산의 환경적 특성과 목격담의 신빙성을 근거로 설인 존재 가능성을 제기한 것입니다. 물론 설악산 설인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만한 명확한 물증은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설악산에서 발견되었다는 문제의 발자국 사진과 설인을 직접 목격했다는 사람들의 증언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즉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 발자국이 곰과 같은 야생동물의 흔적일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하지만 설인에 대한 목격담은 현재까지도 끊이지 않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설악산 설인에 대한 진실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 전설은 우리에게 자연의 경이로움과 미지의 세계에 대한 상상력을 불러일으킵니다. 어쩌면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은 설악산 깊은 곳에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놀라운 비밀과 미지의 생명체가 숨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설악산 설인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와 탐사가 이루어진다면 언젠가 그 실체가 명확하게 밝혀질 날이 올 수도 있을 것이라고 기대해봅니다.